이거 잘라줘. 안 나오고. 그러면 보면은 이제 뭘 하냐면 이 팔, 팔하고 십이를 보는 거야. 이건 어떤 문제를 할까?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약수. 여기는 이제 뭐냐면은 최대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를 우리가 아무도 이런 관계가 어떤 관계가 없다고 최대 공약수 따로 최소 공약수 따로 관계가 있었잖아. 근데 이거는 두 개가 관계가 있는 거지. 어떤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어떤 수학자가 만들었죠. 그래서 아, 이런, 이런 사실도 있구나. 그래서 이것도 이제 우리가 또 관-, 관계를 이제 잡아보는 거야. 어떤 거냐면 팔하고 십이를 있잖아. 어떻게 봤냐면 이 니은자로 한번 나눠본 거야. 그래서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를 살펴봤지? 그럼 나눠볼까요? 팔하고 십이의 최대 공약수 얼마예요? 아, 해보자. 뭐야? 또 뭐예요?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얼마예요?
사.
네, 최대 공약수는 사라고 해도 되고 소인수분해 거듭제곱으로 표시할게요.
이의 이제곱.
이의 이 제곱. 그렇죠. 최소 공배수를 어, 거듭제곱꼴로 해볼게요. 최소 공배수. 최소 공배수는 뭐가 돼요? 이가 몇 개 있어요? 이가 세 개 있고 삼이 하나. 이렇게 돼 있죠?
네, 이십사.
그죠? 예. 이십사고 얘는 사야. 근데 이걸 이제 수학자가 어떤, 어떤 수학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걸 보고 계속 이렇게 유심히 본 거야. 유심히 보니까 어? 어 신기하다. 이렇게 본 거야. 어떻게 신기하다 보냐면 얘가 사고 얘가 뭐야? 일단 얘가 얼마야? 사죠? 그죠? 얘는 아까 뭐야? 이십사죠? 그죠? 그러면 사하고 이십사 한번 곱해본 거야. 심심해서. 얼마니?
구십육.
어, 이거 구십육이네? 네. 어? 근데 나 이것도 곱하니까 또 구십육이네? 이것도 어때요? 보니까. 곱해봐.
구십육.
구십육이야. 이걸로 이제, 야, 내가 이거 발견했으니까 발표를 해야겠다. 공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지, 이거를. 뭐야? 이걸 공식으로 하면 뭐야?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곱은 뭐랑 똑같다?
구십육.
<laughs> 아니, 이건 문자로 와서. 아니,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 아니, 그 구십육인데, 그 답을 좋아한다, 형제님은. 딱 답만 나오는 거지. 어. 그죠? 아니, 여기 말로 이제 써보려고. 여기 뭐라고 쓸 거야?
네.
A와 B의 곱.
그렇죠. 이거 A, B의 곱이죠. 어. 근데 이건 A하고 B라고 안 했는데? 그럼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떤 두 수의 곱이라 할까?
아,
그쵸? 그 낫겠죠?
두 자연.
네. 어, 어떤 두 자연수.
두 자연수의 곱. 음. 음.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 왔어. 이렇게 나타냈다는 거야. 테스트 먼저 줄, 줄 것 같아. 이렇게 나타낸다는 거야. 자, 손을, 손에 빈손으로 오진 않았죠? 아, 다시 가려고. 갔다 와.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의 곱이 어떤 두 자연수의 곱이라는 걸 알아낸 거야. 근데 이제 이거는 우리가 우리 한국식 표현이잖아. 그럼 이제 그쪽은 외국 사람이잖아. 미국 사람이잖아. 미국 사람 같은 유럽 쪽이었을 거야. 그러면 이렇게 표현 안 했겠잖아. 그러면 걔네들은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렇게 표현한 거야. 이제 그게 그거 여기서 나오는 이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제 거기서는 이제 알파벳 쓰겠죠? 알파벳 썼을 거 아니야. 이렇게 알파벳 쓰고. 그래서 이제 뭘로 나눴냐면 이제 최대 공약수의 이 최대의 이 이거 영어의 약자를 쓴 거야. 최대가 뭐야? 최대의 약자. Great. 그치, great 모르지.
G L G L
형기라 great 맞지?
Greatest.
그, 어, 써있어 그게?
Greatest.
아, 여기 써있구나. 그레, greatest. 최대의 최상급. 그치? 크다의 최상급 표현으로 줘. 최대. 가장 큰. Greatest의 G. 이렇게 들어간 거죠. 이거 얘가 이제 최대 공약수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소인수가 아니라 이제 합성수로 들어갔을 거예요. 그쵸? 최대 공약수 나눠서 얘를 나눴으니까 이제 여기는 대문자 대신에 뭘 썼을 것 같아? 아, 나눠지는 걸로 생각해서 소문자로 하자. 이렇게 들어간 거죠. 얘는 얘가 나눠지는 걸 우리 소문자 B로 할게요. 이렇게 하고 어, 또 나눠질 수 있잖아. 그래서 얘네 둘의 관계는 어떤 애로 딱 지정하죠. 무슨 관계 서로? 써있는데? 우리 말한 거 말한 거 서로? 서로? 어? <laughs> 그또 까먹었다. 서로 뭐야?
서로.
서로 소.
소.
영어 육 학년 애들은 서로 수라고 하더라. 수. 응. 가로수도 아니고 서로 수. 서로 소죠. 서로 서로의 관계였을 때 이제 끝나는 거고요. 그럼 A는 이 봐봐. 이 팔이라는 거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였죠? 그죠? 그럼 얘, 얘 A라는 거는 뭐 곱하기 뭘까?
예?
에?
G G 곱하기
어, 어, G 곱하기 A로 표현할 수 있죠. 그죠? 그럼 B는
G 곱하기
G 곱하기
G 곱하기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또 안 한 거 있잖아. 우리 뭐 안 했어?
최소.
최소. 가장 작다 영어 최상급 표현.
B C D
Least.
Least. 어, 그치. Little, little 뭐 least인데 little 다음에 그 다음 뭐야?
아니구나. 아, 칠백원.
최상급? 더 작은 이렇게 뭐, 뭐 little이니?
어?
최소가 least인데.
그러니까 가장 최상급 표현으로 least. 맞아요. 최소가 least. 그래서 이제 그거를 L이라고 해요. L, least, least 최소 공배수 약자. Least는 어떻게 해야 돼? 아니, least. L은 어떻게 구해야 돼요? L. 이거 이거 최소 공배수 어떻게 써? L은.
가로 세로 G 곱하기 A 곱하기 B.
어, G 곱하기 A 곱하기 B였잖아.
A 곱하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발표를 한 거죠. 근데 어, 나 저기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 한번 곱해볼게요.
음.
이렇게 해본 거야. 그럼 한번 곱해보자. 제 최대 공약수는 G고요. L이 아까 뭐였어요? L이 요거였잖아. 요걸 다시 쓴 거야. G 곱하기 A 곱하기 B 이렇게 써본 거야. 이렇게 써봤더니 어 이상하다. 아까 A가 지에이였는데 어 얘가 A인데요? 얘가 A로 된 거고, 그리고 지비는 이렇게 묶어서 지비 이렇게 딱 묶어도 되잖아요. 그럼 얘가 뭐가 돼? B가 된 거잖아요. 아, G하고 L을 곱하면 A하고 B를 곱한 거랑 같구나. 이거를 발표를 한 거죠, 수학적으로. 이렇게 하진 않았죠. 우리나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됩니다. 이거 공식이에요. 아무도 모르는 공식 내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막 잘난 체 했겠지. 알겠죠? 이렇게 해서 푸는 거 알겠죠? 그럼 할 수 있죠?
네.